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전반 네, 마운틴 코스 시작합니다. 네, 일 번 홀, 네, 파포홀이고요. 좌측, 좌측 dogleg 홀. 네, 경사면 넘겨서 가는 게 가장 좋고요. 우측으로 밀리면은 네, 세컨 거리가 꽤 많이 남아 있습니다. 좌우 네, 해저드. 자, 첫 티샷 갑니다. 오, 좋다. 이거죠, 그래. 이거죠. 이백육십. 이백육십. 구십육 나오고요. 네, 오십이 도. 네, 갑니다. 살짝 좌측 짧고. 아유, 짧고 짧고 다 짧고. 네. 네, 서드 갑니다. 십 미터인데 턱이 높아가지고 조금 높게 뛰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바닥이 조금 딱딱해가지고 홀.
네, 볼 보세요.
네. 일단 올렸습니다.
일단 올리고. 어, 좋은데요.
아우,
오, 이것도 이간다고?
오.
좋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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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홀 가져갑니다. 어우, 차로 올라갑니다. 자, 네, 마운틴 코스, 네, 이 번 홀입니다. 네, 굉장히 좀 길고요. 네, 내리막 이후에 다시 오르막으로 되어 있고 살짝 우측 dogleg 홀입니다. 좌측 오비, 우측 해저드 갑니다. 자, 두 번째 티샷. 자, 카트 방향 보고.
Good shot!
티샷이죠?
잘 맞다. 와.
오,
와. 어, 너무 잘 맞어요.
오, 이백사십일. 자, 한 이백 정도 넘게 남아가지고요. 일단은 네, 안전하게 끊어가겠습니다. 볼.
샷!
아우, 잘한다. 아우, 굉장히 잘 갔습니다. Good shot.
아, good shot!
자, 서드 왔습니다. 버디 찬스를 만들 수 있는 기회. 네, 육십 미터 오십팔 도. 자, 잘 뜬 것 같고요. 자, 핀발. 아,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버디 펫 오 미터, 육 미터까지 보고. 떨어지지.
어디?
어. 떨어지지.
어디?
오.
오, 나이스, 오케이.
아, 아, 진짜.
Good shot!
오케이, 감사합니다. 일단 시작이 좋습니다. 네.
보기.
<laughs> 파.
보기, 보기.
자, 네, 마운틴 코스 삼 번 홀 왔습니다. 네, 파쓰리 홀이고요. 네, 좌그린은 조금 짧은데, 네, 오늘 우그린이라서, 네, 한 백육십 정도 좀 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Nice.
살짝 우측 벙커까지는 안 가고.
많이 잘래?
아, 많이 짧다.
많이 짧다.
아, 이러면 또 헷갈리죠.
누구? 내가?
저 오 번 잡았습니다. <laughs> 이십삼 미터 오르막. 네. 와, 오, 오. 아이고. 팝업 갑니다. 지금 한 사 미터, 오 미터 정도 보고요. 내리막 좌측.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마운틴 코스 사 번 홀입니다. 네, 좌측 dogleg 홀이고요. 살짝 오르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 해저드, 우측 오비.
Good shot! 아니, 살짝 이 정도는 괜찮지 뭐. 이 정도는. 어, good shot!
어우, 잘 갔어, 잘 갔어. 어우, 좋아.
Good shot!
좋아, 좋아. 살짝 좌측. Nice on! 자, 네, 드디어 버디 찬스 만들었습니다. 한 삼 미터 정도. 오, Good.
되었다. 나 그래서 사람은 그 다시 있어, 다시. 사람은 아, 소리가. 오케이.
아, 버디를 지나가게.
영 점 일 센티미터 돼 있다.
네, 마운틴 코스, 네, 오 번 홀에 왔습니다. 지금 살짝 우측 dogleg 홀로 되어 있고요. 네, 좌우 오비입니다. 한 백오십, 한 백팔십 지점부터 네, 페어웨이는 좀 좁아지고 있고요. 자, 백팔십 지점부터 좁아져 가지고요. 네, 삼 번 util로 네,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안쪽으로만 좀 더.
내려온다. 나이스.
아우, 괜찮아, 괜찮아. 그림 보일 것 같아.
많이 왔어요, 많이.
아, 어우, 좋았어. Good shot. Second 지점 왔습니다. 네, 백오십 정도 남았고요. 네, 칠 번으로. 살짝 좌측. 약간 짧고 좌측. 자, 십팔 미터. 네, 오십팔 도. 오, 브레이크. 좋아, 좋아. 오, 오케이 거리 한번 가봐야 되겠는데요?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아, nice, nice.
호. 자, 네, 마운틴 코스 육 번 홀, 네, 파쓰리 홀입니다. 지금, 네, 우그린 쓰고 있고요. 아, 네. 지금 그린과 그린, 좌그린 중간에 좀 해저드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시각적으로 조금 부담이 되는 홀입니다. 자, 바로 갑니다.
Good shot.
자,
아니다, 왼쪽 아니다. 아, 왼쪽이네. 아, 나이스, 괜찮아요. 나이스.
어우, 살짝 쉰 것 같다.
어?
Nice on.
나이스.
십 미터. 네.
네, 알겠습니다.
약간 좌측 보고. 네.
오, 엠비씨 나왔다.
아, 이거, 아, 마크야, 마크야. 나이스. 아, 파세이브 막았고. 아, 네. 오르막으로 되어 있고요. 살짝, 네, 우측으로, 네, dogleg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좌우 해저드. 일단 드라이버로 질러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야, 와, 나이스.
여기가 제일 좋다는 거죠?
네, 이쪽이 좋아요. 오.
아.
불안해서 못 찍었다, 저쪽.
네, 세컨 갑니다. 네, 오십 정도 남았고요. 네, 오십팔 도.
Nice.
오.
오,
아, 살짝 짧은 것 같았는데 올라갔습니다. 제 라이트 들어왔고요. 제 해저드로 네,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골프장 여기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또 오고 싶어요. <laughs> 불러주세요. 버디 펫입니다. 자, 버디는 지나가게. 지나가.
아, 나이스 지나가네요. 오케이.
아, 아, 감사합니다.
Nice 파.
자, 마운틴 코스, 네, 팔 번 홀, 네, 파포홀입니다. 지금 내리막으로 됐다가 다시 오르막으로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파포 치고는 조금 긴 홀이고요. 소나무 살짝 우측 보고 공략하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또 갑니다.
자. 자.
아, 그래. 두두두두. 자, 백이십 정도 남았고요. 네, 구 번 가겠습니다. 살짝 좌측이고요. 거리는 맞는 것 같고. Nice on. 자, 또 가보겠습니다. 퍼팅하러 출발! 버디 퍼트입니다. 네, 오르막 이후에 내리막. 네, 좌측 한 클럽 정도 보겠습니다. 떨어지지?
안 돼, 안 돼.
아우, 아쉽다. 후. 어우, 그만 가, 그만 가. 파 자, 이 미터. 오르막 심해서 삼 미터 정도 보고.
어허. 오케이.
굴러서 뒤로 백도.
여기 마세이, 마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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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마운틴 코스 구 번 홀, 네, 마지막입니다. 파파이브 홀이고요. 네, 길게 쭉 뻗어져 있고, 네, 그린 바로 앞에 해저드가 있습니다. 랜딩이 좀 넓기 때문에, 네, 조금 한번 때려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조금 슬라이스가 조금 많이 나는 홀이라서, 네, 조금 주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갑니다.
아, 뒷땅 있어요.
네.
후방 후방.
괜찮죠? 어.
Good shot.
슬라이스 주의라 그래가지고 막 당겼어. 더 당겼어.
아하, good shot.
어? 네, 세컨 왔습니다. 네, 백삼십 정도로 끊어가야 돼가지고요. 네, 깊은 러프입니다. 와, 완전 깊게 잠겨 있었어. 아, 이거는 이제 세컨에서 조금 미스가 있어가지고요. 네, 좀 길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백팔십, 네, 삼 분 육 초 가겠습니다. 볼! 너무 높다! 멈춰라! 오, <laughs> 와, 완전 미스샷으로 살았습니다. 미스샷으로. 네 번째 샷 갑니다. 네, 육십 미터 오십팔 도. 볼! 못 치나? 아우, nice on. S맨은 살짝 우측. 자,
제가 여기서 치고는 우측 봐야 돼, 좌측 봐야 돼.
안 자라가요. 저도 안 자라가요. 응, 확실하게 가고 갈게요. 자, 갑니다.
나이스!
와, 아, 아, 심장이야. 아, 심장이야. 자, 전반 마무리하고요. 바로 후반, 네, 레이크 코스로 <coughs> 바로 이동합니다.
레이크 싫어하는데, 물. 아.
아, 네, 레이크 코스, 네, 후반 일 번 홀입니다. 네, 파파이브 홀이고요. 길게 쭉, 네, 뻗어져 있습니다. 멀리 치는 게 중요합니다. 바로 갑니다.
몰라? Good shot! Good shot! 깔끔하다.
카트 오른쪽 향했어.
내려왔어. 퉁!
안쪽으로.
와, 그렇지.
아, 네, 나무 걸릴 수도 있겠는데?
말을 잘 듣네요. 에이, 나무 지나갔어.
핀을 바로 찔려가려면 소나무, 네, 우측을 봐야 되는데 안전하게 좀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좌측. 자, 네, 끊어갑니다. 서드 갑니다. 네, 팔십오 남았고요. 오십이 도. 볼.
드로우 좀 벌려줘. 아, 살짝 우측 엣지 쪽 떨어졌습니다. 네 번째 버디 펫. 버디 펫이 아니죠. 버디 어프로치. 자, 십 미터 갑니다.
십 번이. 어, 약간 뒷땅인데.
아니요, 일부러 백스핀 마이너스. 아우, 아, 조금만 더. 아, 네.
아, 엠피씨.
파세이브는 네, 가능하죠.
가능합니다. Nice.
파펫. 나이스 파.
Nice 파.
자, 레이크 코스 네, 이 번 홀, 네, 파포홀입니다. 어, 내리막으로 되어 있고요. 거리가 굉장히 깁니다. 티샷을 가장 좀 멀리 보내는 게 중요하고요. 네, 우측으로는 네, 소나무 좀 공간이 없으니까 살짝 페어웨이 좌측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갑니다.
밀리면 안 돼.
아, 나오면
아, 나무에서 어디로 갔나 모르겠네.
아, 드라이버가 네, 드디어 터진 것 같습니다.
이게 여기까지 다
아, 잠깐 이제 핸디가 슬슬 올라오는 느낌인데요. 조금 더 집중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하거든. 캐디 하려고.
자, 드디어 공을 잊어버렸습니다. 자, 해저드 티, 네, 백이십, 네, 구 번 가겠습니다. 어우, 나이스. 네, 엣지, 엣지.
와, 나이스!
짜!
와, 나이스!
짜! 나이스 파!
나이스 파!
해저드 파! 파!
와, 이거죠?
이거죠? 네, 파쓰리 홀입니다. 네, 아일랜드성 홀로 되어 있고요. 네, 짧으면은 벙커. 아, 오늘 살짝 우측이라 가지고, 네, 우측 바로 공략하면은 네, 해저드로 좀 밀릴 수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네, 그린 중간 쪽으로 좀 보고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왼쪽. 괜찮아.
혹시나. 네 명 다 그린에 올린 것 같습니다. 일단 저 정 팀장님하고 네, 이글파이브님이 한 오 미터 정도로 버디펫 남겨놨고요. 나머지는 네, 조금 한 십 미터, 십오 미터 정도 좀 될 것 같네요. 퍼팅 갑니다. 자, 좌측 십오 미터 일단 가까이 붙인다는 느낌으로.
와, 더 봤어야 됐네. 거리감은 나쁘지 않았는데. 우끝 과감하게. 아,
똑바로가?
그러니까요. 자, 네. 드디어 네, 사 번 홀, 네, 파포홀입니다. 네, 스트레이트로 쭉 뻗어져 있고요. 페어웨이 살짝 우측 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갑니다. 자,
자!
어, good shot. 와, 또 틀리나? 그죠? 응, 이거지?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econd 갑니다. 네, 백오 미터 피칭. 살짝 우측이고 거리가 좀 짧지? 아우, 오, 방향이 좀 아쉽습니다. 방향이 아쉬워요. 그린을 가고 있는데요. 어, 야간인데도 네, 골프장이 너무 좋습니다. 아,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또 초대해 주시면 언제라도 오겠습니다. 이글 파이브 부탁드립니다. <laughs> 십이 미터 어. 버디퍼 우측.
좋다.
이거 들어간다.
좋아.
들어간다. 이거 들어간다.
좋아.
들어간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오케이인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레이크 코스 오 번 홀, 네, 파포홀입니다. 활주로 홀, 네, 굉장히 넓습니다. 신나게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아, 가장 넓은 홀, 네, 죽더라도 일단은 최대한 비거리 질러보겠습니다. 샤! 샤! 거리가
이백육십사.
어, 이백육십사. 자, 이백육십사까지 나왔습니다. 어우, 오늘 참 이게 주인이라고 거리를 한 십, 한 이십 미터 정도는 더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일단은 기분은 좋습니다. 구십오 미터 살짝 오르막이라 가지고 네, 피칭으로 네, 쳐보겠습니다. 볼! 우측! 아, 약간 생크성. 아, 네, 한 이십 미터 네, 피칭으로 굴려보겠습니다.
아우, 살짝 컸네요. 자, 사 미터 살짝.
나이스. 오, 튀었다.
와, 이것도 막.
오!
와, 이게 더블 더블 기록합니다. 육 번 홀, 네, 파포홀입니다. 네, 한 삼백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린으로 갈수록 네, 앞에 해저드가 있어가지고 네.
후반전? 후반전 네 개 오버로 하면 돼요. 지금 팔.
나이스.
이거 맞죠? 벙커 빠지나?
괜찮아요.
어.
벙커 높여서 앞에.
아, 놀래라. 벙커 빠지는 줄 알았네. 감사합니다. 세컨 왔습니다. 네, 팔십오 미터 남았고요. 네, 오십이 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핀 반으로 가고 거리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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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섯 컵 정도 보세요.
네, 지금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로 네, 붙었는데요. 지금 약간 옆라이가 있어가지고 조금 부담되는 네, 그런 버디 펫입니다. 아, 못 됐어!
못 됐어, 못 됐어. 목욕탕, 목욕탕!
아!
목욕탕!
목욕탕! 버디를 이래 날리네, 이래 날려.
오라이죠? 백삼십 나오는데 여기 백삼십오까지 보세요.
네. 네, 파쓰리홀입니다. 바로 앞에 큰 해저드 있고요. 해저드 넘겨도 네, 벙커라서 굉장히 부담됩니다.
백삼십오요?
바로 갑니다.
Good shot!
말렸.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좌측에 좌측인데, 네, 직진 가겠다.
괜찮아, 괜찮아. 아, 그러네. 오멘!
와, 바깥쪽으로 멀리 튀었어요, 멀리 튀었어.
괜찮아, 괜찮아.
네, 세컨 갑니다. 한 십오 미터 정도 나왔고요. 오십팔 도. 아, 마음 급해졌어, 마음 급해졌어. 근데 지금 내 마음이 급해가지고 살짝 우, 똑바로 봐야 되나요? 이 미터?
땅 좌측이 좀.
오!
오! 오!
오! 엠비씨다 이거.
마크, 마크. 아, 바로 쳐야지.
나이스.
감 더블이죠?
예, 이쪽으로 이용할게요.
네.
큰 거 우측 작은 거요?
파포 홀입니다.
네, 작은 거.
네.
벙커 뒤쪽에 있는 라이트.
벙커 뒤쪽에 있는 네, 라이트 보고 공략하면 가장 좋고요. 살짝 좌측 dogleg 홀입니다. 자, 바로 갑니다.
Good shot. Good shot.
아, 좋다.
일단 이거 약간 때리는 느낌보다, 어? 벙커 있어요?
네.
벙커에 왔습니다. 한 백이십 정도 남았고요. 네, 구 번으로 쳐보겠습니다. 볼! 우측 온! 우측 온!
핀.
아니, 계속. 어허. 자, 드디어 레이크 코스 마지막 네, 파파이브 홀입니다. 한 사백육십 정도 돼 있고요. 내리막이었다가 다시 오르막, 랜딩 지점은 네, 오르막이기 때문에 지를 수 있는 만큼 가장 크게 질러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오세요 샷이 나올지도 모르니까요. 가시죠. 자, 이제 뒤져도 상관없고 무조건 거리만.
안 돼! 안 돼!
아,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들어갔다, 죽었다.
아, 이거 죽었어.
이백삼십오.
아, 힘들어갔어. 자, 해저드 티 왔습니다. 네, 삼 번 유틸.
Good shot!
좋다.
좋아요.
오케이. 한 오십오 정도 나옵니다. 오십팔 도. 볼.
컸다, 컸다, 컸다. 아, 마지막 돼서 집중력 저하. 자, 다섯 번째 샷. 아우, 이거 굉장히 또 어려운데. 아, 진짜 최선이었다. 최선이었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으아.
아, 빨리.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확실히 골프장은 너무 좋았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뿅.